수임료 대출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알아보시기보다는 분납 형태로 일단은 진행을 하시는 게 채무자분들에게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안녕하세요. 개인회생 길잡이 김훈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진행을 이제 뭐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일 것 같아요. 어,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개인회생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개인회생에 들어가는 비용은 어떻게 마련을 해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것 같거든요. 보통 이제 다른 어떤 개인회생을 먼저 이제 진행하신 분들은 어떻게 준비를 하였고, 통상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안내를 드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개인회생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들어가는 비용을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 뭐 변호사 비용이 있을 수 있고요, 뭐 인지송달료, 그다음에 이제 증명서 발급 비용 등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비용은 대략적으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가 발생할 것인데, 결국 이백에서 삼백 정도의 비용이 있어야 개인회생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 이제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돈이 없는데 이백에서 삼백만 원이라는 돈도 사실 저에게 굉장히 부담이 되는 금액입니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보통 이제 어떤 식으로 다른 선배 개인회생 진행하신 분들이 처리를 했는지 한번 좀 살펴보면은요, 개인회생을 이제 내가 진행을 하고자 하면은 보통 이제 그 단계에서는 내가 대출 채무라든가 뭐 카드 리볼빙한 그런 채무들, 채무 변제를 일단 중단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개인회생 사무실에 사건을 맡기고 그 다음에 신청서를 이제 접수를 하고요. 이런 절차를 이제 거치게 되는데, 통상적으로 내가 개인회생 절차에서 변제금 납부를 언제 시작하느냐가 일단 좀 중요하겠죠. 그 쟁점을 한번 살펴보면요, 신청서를 제출을 하면서 저희가 통상적으로 변제계획안 같이 제출을 하게 되는데, 첫 변제일을 변제계획안 제출일부터 육십 일에서 구십 일 사이에 잡아요. 근데 실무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이제 늦게 내는 게 좀 유리하니까 이제 구십 일에 근접해서 첫 변제일을 지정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내가 이제 개인회생을 진행해야겠다라고 하고 채무 변제를 중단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첫 개인회생에 따라서 변제금 납부가 시작되는 것은 변제계획안 제출하고서는 구십 일 정도가 지난 시점이에요. 그러면은 삼 개월에서 사 개월간의 기간은요, 내가 받는 급여를 온전히 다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에요. 그때부터는 대출 채무 변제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면은 사실은 이 기간만큼은 내가 좀 어느 정도 목돈을 쌓아두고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변호사 비용이나 뭐 그냥 다른 개인회생에 이제 필요로 하는 비용들을 준비를 하는데, 이제 거기서 가장 포션이 큰 게 이제 변호사 비용이 되겠죠. 이제 그런 어떤 변호사 비용을 분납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이 기간 동안 사실 채권자한테 대출 채무 등을 이제 변제하는 금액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요, 변호사 비용 충분히 이제 납부가 가능하고 조달 가능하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변호사 비용을 사실 이제 뭐 분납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변호사 입장에서 살펴보면 사실 변호사도 사업주이기 때문에 분납 형태로 받는 것은 사실 이제 장래에 내가 못 받을 수 있는 리스크를 일단은 가지고 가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사 회 분납을 했다라고 했을 때 일 회, 이 회 내고 삼 회, 사 회 지급을 안 해주시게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채권 추심이 현실적으로 또 어렵겠죠. 개인회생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어쨌든 개인회생 진행하시는 분들의 어떤 여건이나 이런 걸 고려하여서 많은 변호사분들이 분납 형태로 진행을 하고요. 저희 사무실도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제 일부 사무실에서는 어떤 분납의 형태가 아니라 수임료, 개인회생 수임료 대출을 받아서 한 번에 변호사 비용을 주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수임료 대출을 받아서 한 번에 변호사 비용을 내게 되면 그 변호사 사무실 입장에서는 일단 착수금을 모두 받은 것이기 때문에 장래의 어떤 리스크를 부담할 것은 없죠. 근데 이제 의뢰인, 그러니까 채무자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고액의 어떤 대출이자를 별도로 변제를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개인회생 채권에 넣지 않기 때문에 탕감도 되지 않아요. 그럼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을 하게 되면서 변제금은 변제금대로 납부를 하고 그 이외에 이제 이자와 원리금까지 이제 갚아야 되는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고, 결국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것과는 좀 반대되는 상황이 처해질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수임료 대출을 권해드리지 않고요. 수임료 대출보다는 변호사 비용을 분납을 해서 어쨌든 본인이 컨트롤할 수 있는 급여, 소득 안에서 해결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권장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를 해보면은요, 개인회생 수임료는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하지 않고 이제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해서 첫 변제금을 납부하기, 그 기간 동안 소득을 온전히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그 기간 동안 이제 충분히 분납 형태로 납부가 가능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임료 대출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알아보시기보다는 분납 형태로 일단은 진행을 하시는 게 채무자분들에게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